안녕하세요, Jung SaeYi입니다. 오늘은 리버스루인 시즌3이 열린 지 지금 한 2주 정도 지난 것 같은데요. 리버스 루인에 대한 스킬 트리, 그 다음에 아스트라 세팅, 그 다음에 운용법 정도 간략하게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스킬 트리는요, 사실상 1단계부터 시작해서 100단계 이전까지는 아무렇게나 쓰셔도 사실 상관없어요. 그냥 아스트라 먹는 자기가 잘 나온 아스트라 위주로 세팅을 적당히 하셔서 사용하면 되는데, 그래도 굳이 이제 스킬 트리 세팅을 하고자 한다면 마질, 그 다음에 마스터 할 거는 마질하고 이끼늪하고, 그 다음에 돼지붕괴하고 고창, 그 다음에 마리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전포까지 마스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레이네를 보통 7, 그 다음에 나머지는 엘시드 3, 보통 이렇게 줬어요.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마질 같은 경우는 그냥 폭풍의 질주에 약점 포착을 써도 되고 쾌속마를 써도 되고, 이건 취향인 것 같고요. 폭풍 질주를 써도 되고 얼어붙은 질주를 써도 됩니다. 그래서 이건 상황에 따라서 다른데 원하시는 걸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엘시드는 마력증폭이고요. 그 다음에 이끼늪은 공격 준비, 끈끈이를 쓰셔도 되고 확산을 써도 되는데 저는 끈끈이를 사용을 하거든요. 그 다음에 부식성 이끼늪, 핵심 스킬이죠. 딜뻥에 대한 핵심 스킬이고, 마리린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받는 피해를 하고 도발 명령에 교감해서 유지 시간 증가 위주로 찍어줬고요. 그 다음에 돼지붕괴는 빙하붕괴, 그 다음에 여진, 그 다음에 대지진. 이건 이제 만약에 1단계부터 오르는 와중에 대지붕괴에 대한 특포를 아스트라를 먹게 되면 대지조작이나 대지진에 맞게끔 변경을 해서 쓰셔도 돼요. 이게 다른 것보다 리버스 루인은 뭔가 딱 등반하기 이전까지는 정해진 트리가 없어서 잘 나온 아스트라에 맞게끔 트포를 이렇게 조작을 해가면서 쓰시는 게 가장 좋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아스트라 나오는 거에 따라서 테스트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전폭은 재빠른 시전, 그 다음 뭐 지속력 강화나 지속력, 저 같은 경우는 지속력 강화를 했고요. 그 다음에 뭐 유독 폭풍을 했는데, 이거는 사실 경직을 좀 시키기 위한 용도로 저는 많이 사용을 하고, 고창은 재빠른에 빙결의 창에, 이건 사실 그 고대의 힘이 가장 좋은데요. 응축된 힘이 나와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상관없다기보다 딜이 조금 떨어지지만 응축된 힘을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제가 뭐 135단계, 뭐 136단계까지 가는데도 응축된 힘을 써도 큰 지장은 없을 정도이기 때문에 퍼센트만, 뭐 아스트라에서 공격력 퍼센트만 잘 나온다면 어떤 걸 쓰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뭐 고대 힘이 사실상은 데미지가 더 잘 나오기 때문에 고대 힘을 많이들 쓰고 있지만, 뭐 이거는 뭐 나온 아스트라에 따라서, 그리고 뭐 내가 원하는 아스트라가 나와야 사용하기 때문에 그 전에는 응축된 힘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그 다음에 뭐 레인에는 이제 기운 회복이 중요하거든요. 이 서머너의 리버스 루인의 핵심은 사실상 아키르하고 고대의 창이기 때문에 기운 회복을 하는 게 핵심인데요. 이제 켈시온이 없을 경우에는 이제 빨리 기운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기운을 댈 수 있으면 빠르게 채울 수 있는 방법을 사용하는 게 좋아서 저 같은 경우는 이 기운 집중을 썼어요. 그러고 보호막 강화, 수치 강화. 보통은 이게 다굴당하는 많은 몹들한테 둘러싸여서 데미지를 넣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시간 안에 보호막이 금방 깨지거든요. 그래서 보호막 수치 강화를 찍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이거 제 트포는 이 315인가? 아무튼 제가 가질 수 있는 지금 스킬 포인트 최대치에서 쓴 거고요. 스포가 딸린다 하시면 전폭을 줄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전폭을 뭐 4까지 정도만 줄여주시면 뭐 레이네하고 이런 식으로 LCD까지 다 찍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각성 스킬은 켈시온을 사용을 합니다. 이게 아스트라에서 보면 각성기 쿨 타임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제 저 켈시온을 자주 꺼내서 기운을 채워서 아키르로 감전 유도를 하는 게 핵심, 물론 감전도 있고 딜도 있어요. 그래서 그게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거를 활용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래서 저는 켈시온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랭커분들 보시면은 켈시온 뿐만 아니라 바그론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어요. 일단 아스트라 세팅을 보면 이제 저도 아직 다 제대로 파밍을 한 상태는 아니지만 뭐 가장 좋은 또는 뭐 세팅이 잘 되면 어떻게 돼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면, 아키르 의지 아스트라에서는 지능하고 아키르 피해 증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추가 효과는 뭐 자연 회복률은 당연히 1000%가 될 거고요. 높아지면. 그 다음에 치명이 높을수록 좋겠죠. 그 다음에 각성기 피해량의 퍼센트를 보고 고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는 게 지능하고 아키르 피해하고 치명하고 각성기 피해량을 이렇게 보고 따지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밑에 보면은 비슷한 게 있는데 아키르 피해가 높지만 지능이 떨어져서 저는 이 아스트라를 사용을 하고요. 신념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걸 아직 못 먹었어요. 근데 이제 공격력 퍼센트가 이제 실제적인 공격력 퍼센트가 높아야 되고, 기본 효과에서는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가 사실상 이끼늪이 돼야 되는데 지금 제가 전폭이라서 사실 고창이랑 아키를 쓸 때마다 이끼늪의 공증 효과나 반각 효과를 못 받기 때문에 올라가는데 약간 지금 제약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계속 이거 파밍을 하는데 안 나와서, 아무튼 뭐 이끼늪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를 쓰거나 그 경우에는 이제 특화를 써야 되고, 그 다음에 고대의 창에 대한 연마 효과가 있어야죠. 이거 응축된 힘으로 돼 있는데 그 응축된 힘 말고 3창에 있는 효과의 특화에 이끼늪이 가장 좋아요. 근데 이제 이거하고 또 다른 옵션 선택지가 하나 더 있는데, 그거는 마력의 결정체하고 제압의 고대의 창 이렇게 사용을 하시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전폭 이제 스킬 트리가 조금 바뀌겠죠. 이제 마결을 채용을 하고 이제 제압을 이용을 해서 데미지를 올리는 형태로 갈 수가 있어요. 신념이 옵션이 너무 다양하고 챙겨야 될 옵션이 많아서 먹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이끼늪이 나왔는데 제압이 있고 고창이 있는데 쓰면 안 되나요? 이런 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선택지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보셔서 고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집중은 당연히 뭐 고대이창 퍼센트 증가에 나머지 밑에 옵션은 치명타 피해, 뭐 이속 이런 건 다 있죠. 각성기 피해량 증가를 좀 보시면 되고, 지능하고 고창 피해를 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고요. 염원은 좀 옵션 보는 게 좀 적어지긴 해요. 얘는 사실상 마지막에 있는 그 스킬 옵션은 안 봐도 무방할 정도로 굳이 꼭 선택해야 되는 옵션이 존재하지는 않고요. 신소하고 고창 재감이랑 체력 높은 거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스트라를 사용을 해서 이제 운용을 하시면 되는데, 어떤 식으로 운용을 하냐면 제가 135단계를 잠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네, 135단계는 이제 이게 단계별로 5단계별로 이제 이런 계속 방어 고정이 돼 있고 계속해서 몹이 나오는 이런 형태의 라운드가 존재를 하는데요. 이게 5단계 단위로 계속 존재를 하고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몹이 모이면 마리린을 꺼내서 도발을 쓰면서 이제 저 켈시온을 꺼내 가지고 기온을 계속 채우면서 이제 아키르로 감전 유도를 하고 고대의 창을 계속해서 이제 딜링을 하는 형태가 되는데요. 그래서 그 틈 사이에는 아키르 감전이 없을 때는 이제 대지의 붕괴를 활용하기도 하고 레이네를 활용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끼늪을 항상 내가 공격하는 타이밍에 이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발도 틈틈이 해서 내가 받을 수 있는 데미지를 최소화시켜주는 게 가장 좋겠죠. 그래서 지금 135단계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도발, 감전, 경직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딜링을 하고 상태 이상을 계속 걸어주기 때문에 이렇게 제자리에 서 있는 상태에서도 피가 안 나는 상태로 계속해서 딜링을 할 수 있는 거죠. 맞아서 피가 안 나는 게 아니고 안 맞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운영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이외에 그냥 일반적인 라운드에서 운용법은 다 비슷비슷하겠지만 석상 부시는 곳이 있죠. 그 석상 부시는 곳까지 엘리트 몹들을 몰아서 이제 마리린 도발하고 얼리고 캐시온 꺼내고 각성 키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거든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짧은 맵인데요. 이렇게 엘리트 몹들을 지도에서 끌어다 주고, 그 다음에 내면의 공포 쪽에서 얼리고 마리린 꺼내고 레인에 키고 도발한 다음에 고창 이후 각성기 써주고요. 다시 또 도발하고 똑같아요. 이때부터는. 근데 이제 몹을 너무 과하게 몰면 이게 타격이 다 안 되기 때문에 너무 힘든 약간 뭐라고 그래야 되지? 힘든 상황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몹을 적당히 몰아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몹이 한두 마리 남았는데 정예가 한 마리 남았는데 안 죽어요. 이러면 그냥 과감하게 버리시고 넘어가시는 게 시간 절약이나 이런 쪽으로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고창이나 아키르나 이런 거를 사용하실 때 엘리트 몹 쪽으로 많이 떨어뜨려 주게, 스킬이 많이 떨어지게 이렇게 유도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딜링을 계속 해주시면은 이제 아무래도 몹들이 한 번에, 정예 몹들이 한 번에 죽는 그런 상황들이 연출이 되고, 그래서 게이지를 빠르게 채우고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스킬 같은 거 나올 때마다 이제 뭐 그 상대방 적 스킬이 나올 때마다 마리린 도발을 이제 해주면은 이제 제가 맞을 수 있는 텀이 줄어들고 그만큼 제가 딜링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나겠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리버스 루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운용을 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혹시나 궁금하신 점이나 뭐 잘 모르겠거나 뭐 더 그런 게 있으시면은 제 방송 오셔서 질문하시거나 댓글로 물어보시면 친절히 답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